그래서 지지를 갖다 볼 때는 포괄적으로 다 방위와 시간적 개념을 갖다 생각해야 돼. 그래서 월지라고 하는 자체를 갖다가 지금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출발해서 월지라는 자체에서 투관되게 되면 벌써 다른 데서 투관돼 갖고 있는 것은 세라고 얘기해요. 또 세력을 장악했다고 얘기하고, 월지에서 투관된 거는 기세를 장악했다고 그래. 기세. 고민해 보셔요. 아주 중요한 <laughs> 얘기예요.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 지지에서 근을 하더라도 월지에서 투관된 거야지 기라고 얘기하고, 보통 나머지에 근한 거는 세력을 장악했다고 그러죠. 그거는 직업적 성향, 사회적 성향이 아니에요. 대개 사건, 사고라고 하는 아까 이런 얘기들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월지에서 나오는 것은 직업적인 거기 때문에 대개 거기에서 문제가 되진 않아요. 누구든지 월지라고 하는 것은 본연의 직업적 의미, 사회적 의미를 갖다 철저히 해요. 그 기준은. 대개 근데 세력 자체에서 투관돼 갖고 월지에서 나온 것보다 세력 자체가 장악한 분들이 굉장히 이게 사회적, 도덕적 관념, 법적인 관념에서 상당히 허술해 있다는 걸 갖다 이해를 하셔야 돼. 그래서 이 기세에 대한 부분 조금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더 거론해 보는 거고요. 지금은 월지라고 하는 거에서 이렇게 보통 인묘라고 하는 자체만 두 가지만 이렇게 재성이잖아요. 보통 이거를 지장간의 재성은 보통 요거 세 가지가 지장간의 재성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그래서 통칭해서 지장간도 되고 때라고 하는 것이 요건데, 우리가 보통 재격 이렇게 얘기했을 때 재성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이게 본기 자체가, 본기가 있는 것은 대개 두 가지밖에 안 돼요. 다 어떤 글자든지. 그런 재성이라는 자체 같은 육신 자체 같은 경우가 제 때를 말하는 거예요. 제 때. 때를 만난 거잖아요. 응? 모두가 공감해야 되는 세월. 때라는 건 뭐예요? 재성이라는 건 뭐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집안이라고 하는 자체가 집안 내력 속에서 우리 누구든지 다 출생하잖아. 그죠? 누구든지 다 출생. 집안 내력 자체에서 출생해야 된 재성은 집안 자체가 가장 그래도 뭔가 번성해야 할 때쯤 재성이 나와요. 그게 때예요. 우리가 이렇게 재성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하나의 조직이라고 하는 데서도 재성이라는 자체는 가장 번성해 갈 시즘에 재성이 중심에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얘기했죠. 식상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위례 신도시라든가 일산 신도시라든가 이런 뭐가 새롭게 개발되는 때에 보통 식상이라는 것이 때예요. 재성이라는 것은 만연되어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더. 관이라고 하는 자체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제 어디 어디는 통제가 돼야 된다. 이제 더 이상 이제 뭔가 안 된다. 통제해야 된다. 통제에 대한 필요성이 느끼는 게 관이에요.
자제와 통제를 갖다 하죠. 그게 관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가 돼서 벌써 이런 본기 자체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그럴 때가 됐다는 뜻이에요. 인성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럼 반대로 다. 그 때라는 것 자체로 다. 해묵은 거, 많이 지난 거, 그냥 거기 그냥 있어야 되는 거가 있어. 그게 인성이에요. 오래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비겁이라고 하는 때는 우왕, 자왕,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 뭐 이런 걸 갖다가 비겁이라는 때예요. 때는. 보통 이게 비겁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내가 우왕좌왕이라는 때를 갖다 얘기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각자 각자가 다 자기 잘났다고 중심하는 그런 때를 얘기하는 게 비겁이죠. 그래서 어디로 갈지 못하는 관적인 중심에서 통변한 거죠. 관에서 입장에서는 통제가 들어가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비견겁재는 군소적으로 다 자기 잘났다 하는 그런 시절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재성이었다면 어떤 식으로 다 이렇게 하면 상권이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20, 30채, 40채 집안이 들어오게 되면 세탁소 하나 들어와야 되고 슈퍼 들어와야 되고 뭐 이렇게 세탁소나 병원 하나 들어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다가 잘 조화롭게 균형을 이룬 게 재성이에요. 환경적 의미로 다. 뭐 대학교로 따지면 선생님들은 학과 같은 경우나 이런 학과 같은 경우가 적절하게 잘 분포된 것. 선생님들은 관이라는 것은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뭔가 통일성을 구가하지만 재성이라는 건 통일성을 구가하는 게 아니라 와 이게 좋은데 라는 어떤 그런 것으로 다 잘 쉽게 말하면 디스플레이 되고 인테리어 됐다는 게 재성이에요. 그래서 균형을 갖다가 관이 이루는 것 같아도 관이 균형을 갖다가 통일하는 것 같아도 재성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우리가 정치가 절대 정치가 경제를 갖다 이길 수가 없는 게 경제가 바르게 펼쳐져야지 정치도 만들어져요. 정치 경제라고 하는 재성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최적의 상황 자체를 만들어내는 게 재성이에요. 예. 그래서 지지의 재성이라는 것은 그런 환경과 때를 얘기해요. 그래서 지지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이렇게 인물적 관계로 다 많이 보고 환경이라고 많이 보는 이유가 지지의 재성이 있으면 내 주변에 쉽게 말하면 아까도 관리 경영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지로 다 식상태고가 있는 사람들은 나이 어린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리는 환경에 있다라고 얘기하죠. 이런 식으로다가 인성이 왕하게 되면 주변에 어르신들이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인물적인 관계로 다 지지의 재성이라는 자체가 이렇게 있으면 주변의 경제 경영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죠. 인물로 다 보면. 그래서 환경이라고 하는 자체는 그런 식으로 다 최적화된 환경이라고 하는 거로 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지지장관 얘기할 때 해중간목이라든가 진중을목, 미중을목 이런 자체 같은 경우를 갖다 이제 보통 지장간 얘기하는 건데, 나는 똑같이 해석해도 돼요. 이게 보통 지지의 근 자체는 이렇게 5가지밖에 안 돼. 다 따져봐도. 이런 해중갑목 같은 경우는 제 때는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장차, 쉽게 말하면 해석하면 장차 경제 경영에 대해서, 관리 경영에 대해서 잘할 사람이 이제 막 시작되고 탄생되는 그 시점에 있다고 봐도 되죠. 시작점이라는 순환적 관점의 때가, 예, 이런 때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시절에 무성해지는 것, 제 논리가 무성해지는 것은 여기지만, 본기지만 여기는 시작점이에요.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진이라고 하는 자체에서 을목이라는 자체도 어떨 때는 뭐 이게 같다라고도 보는데, 진이라는 것은 벌써 만연되어 있는 거잖아요. 예? 물질 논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재성을 물질 논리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물질 논리가 만연되어 있는 것. 그렇지만 물질 논리가 대세가 된 거하고 대세 속에서 약간 만연된 거하고는 좀 다르죠. 진토는. 뭐 그런 개념으로다가 그런 진중의 을목은 그런 관점으로 봐야 돼. 우리가 이렇게 재성이라는 자체를 갖다가 이렇게 저는 이런 거로다도 비유를 많이 해요. 아직도 지금 결혼식이라든가 돌잔치, 백일잔치, 이런 칠순 잔치 이런 걸 갖다가 재성이라고 한번 해볼 때, 돌잔치 같은 경우에 옛날에 안 하는 사람 다 없었죠. 다 돌잔치 같은 경우 하게 되면 뷔페 같은 데서 사람 모아서 같이 했던 게 불과 20, 30년 전에는 그게 허다했어. 그런 걸 안 하면 안 되는 시절이 되는 게 인묘라고 얘기해 보자고. 그럼 선생님들이 남들은 다 하는데, 선생님들 결혼식 같은 경우 선생님들만의 고유로다가 해라고 하는 것은 결혼식 하나도 독특하게 자기만의 고유하게 집 앞마당에서 나는 시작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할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인묘라는 것은 결혼식장은 결혼식장에서 한다고 다 하는 거에 이렇게 한다고 하면, 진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고민을 갖다가 벌써 쇠퇴기에 들은, 그러니까 그런 쇠퇴기에 들었다는 뜻이에요. 인묘라는 것은 거의 그냥 당연히 가는 게 일반이라고 생각할 거고, 요즘 설날 명절, 이렇게 구정 명절도 이제 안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 국가에서도 규제라니까 이건 진중의 을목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장간에 대한 동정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는 해석하겠어요. 미중의 을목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이런 재성에 대한 어떤 이런 것을 얘기할 때 미중 을목이 됐다는 얘기는 그때그때 말 그대로 다 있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공감대를 형성한다는 걸로 얘기하면 우리 야자타임 할까? 그때그때 규칙 정해갖고 그때 하는 그런 식이에요.
미중의 을목이라는 자체는 만연된 게 아니에요. 그 필요에 의해서 그때그때 룰을 정한 거예요. 관리 경영을 갖다가 하는 거에서도 미중의 을목이라는 것은 부분 부분 그때그때 부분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문제예요. 이런 식으로 미중의 을목을 설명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장간에 있는 걸 갖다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은 좀 이런 방법으로 조금 달리, 그래서 천간에 있는 정보가 지지에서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를 갖다 항상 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예? 이런 거죠. 우리가 재격이라고 보통 얘기할 때 이런 걸 갖다 많이 재격이라고 얘기를 갖다 하죠. 근데 선생님들은 해수가 있는 걸 갖다가 해수가 아무리 묘목하고 합이 들었다고 해서도 합이 들었다고 해도 이렇게 격을 갖다가 재격을 갖다가 이게 식신생재격이지, 식신이 경금이 해월이면 식신생재지 재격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해중의 갑목 자체를 갖다가 굳이 천간에 투환됐다고 저걸 갖다 격 잡지는 않는다. 식신격으로 다 우선시한다. 이 뜻이에요. 이렇게 본기가 나온 거하고 이렇게 지장간 나온 건데, 지장간 자체 같은 경우가 미토가 이렇게 있을 때 묘미 이렇게 합하고 이렇게 해미가 합하고 그러면 보통 요거는 격노릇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미 마무리 관점이에요. 시작점이 아니에요. 마무리 관점으로다가 이게 미월이라고 하는 자체가 됐으면 저 재격이라는 자체는 관리 경영을 갖다 하는 거에서도 마무리적 관점에서의 관리 경영이에요. 그래서 격을 갖다가 뭐 똑같은 재격이라도 우리가 재격할 때 생각을 해두고서 재격을 얘기해야 되는데 그냥 대부분 그냥 재격하면 그냥 재격으로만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런 오차값을 아는 것만큼 보이는 거니까 그렇게 구분해서 이런 식으로 좀 정돈하면 될 거라고 봐요. 네.